걷기 명상할 때는 느리게 걸어야 하나요? 아니면 바르게 걸으면 보통 속도로 걸어도 괜찮은가요? 어떤 곳에서는 천천히 걸으면서 오감을 느끼라고 해서 여쭤봅니다. 아, 이것도 뭐 정답이 없죠. 음, 그 여러분이 바쁘다. 그럼 빨리 걸으셔야죠. 약속이 늦었다. 그럼 빨리 걸어야죠. 빨리 걸으면서 몸은 빠르게 움직여도 뭐 시-, 심지어 뭐 늦어갖고 뛸 수도 있죠. 몸은 뛰더라도 마음은 고요히 할 수 있으면 좋겠죠. 그래서 그 속도는 이제 괜찮고요. 음. 근데 여유가 있다면은 이제 방금 그 강의해드린 대로 바르게 걸으면 좋겠어요. 바르게 걸으면 거-, 걷는 그 정도 속도면 됩니다. 그래서 그, 음, 십일자로 걷는다, 엉덩이로 걷는다, 큰 보폭으로 걷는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뭐 외회전도 일어나게 되고 엉덩이 근육이 딱 이렇게 조이는 기분 좀 느낄 수 있고. 그래서 그, 그 방법에 있어서 이제 조금 더 말씀드리면, 그 걷기 명상도 이 개방형으로 하는 게 있고요. 집중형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. 걷기 명상. 걷기 명상에 그러니까 집중형, 음, 집중형이 있고 개방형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남방 스님들이 하듯이 발바닥에만 주의를 딱 고정시키고 정말 삼매에 들어가는 그런 거죠. 그래서 그 발바닥에만 주의를 집중하는 그렇게 하는 걷기 명상도 있고요. 집중형. 또 개방형은 제가 평소에는 개방형을 말씀드립니다. 집중형은 왜냐하면 좀 위험하거든요. 이 서울 시내 이렇게 다니다 보면 오토바이도 다니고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신호등도 봐야 되고. 그래서 어, 걷기 명상할 때 밖에서 하실 때는 개방형을 권장합니다. 그래서 개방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특별히 한 군데에 주의를 두기보다는 오감에 열어둡니다. 그래서 뺨에 닿는 바람도 느끼실 수 있고요. 발바닥도 느낄 수 있고 허벅지나 엉덩이도 느낄 수가 있고 소리도 지나가는 차 소리도 들을 수가 있고 어떤 것에 집착하지 않고 그냥 들리는 대로, 보이는 대로, 냄새 맡게 되는 대로, 어떤 촉, 촉감이 느껴지는 대로 그대로 그냥 그 오감에, 오감의 마음을 여는 그런 그 개방형. 그래서 걷기 명상은, 음, 독특하게도 이, 어, 집중형, 개방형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음, 뭐 천천히 걸으면서 오감 느껴도 괜찮고 보통 걸음으로도 오감은 충분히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걸음 자체의 속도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추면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걷기 명상은 집중형과 개방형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. 그 정도면 답변이 됐나요? 어떤가요, 이 선생님? 조금 부족하면 다시 질문하셔도 괜찮아요. 아, 새롭게 알게 되셨었어요. 우리 여기 가급적이면은 그 유튜브에 제가 정리를 많이 해놨으니까 기본 강의를 좀 많이 들으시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모일 때는 어, 혼자 공부하기 좀 어려웠던 점, 그런 점을 이제 질문해 주시면 더 선생님들의 공부에 어, 효과적이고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네. 음, 그다음 또 다른 이 선생님, 경험상 배, 코 힘이 있어야 다리 흔들거리지 않고 바르게 어, 걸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교수님은 코어 힘을 어떻게 키우시는지 궁금합니다. 네, 좋은 말씀이에요. 코어가 중요해요. 코어가. 아까도 제가 그 걸을 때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. 물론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예요. 푸시업도 그렇고 턱걸이도 그렇고 횟수에 연연하지 말고 한 번을 하더라도 바르게 한다는 거, 바르게. 만 보를 채우려고 하기보다는 오천 보를 하더라도 혹은 천 보를 하더라도 바르게 걷는다는 거예요. 바르게 걸을 때 코어가 안정되고 코어를 쓰게 됩니다. 그렇지 않고 막 빠르게만 걷다 보면 그냥 달리는 추진력, 또 다리 힘으로, 또 거-, 젊었을 땐 또 다리 힘으로 막 가게 되지 이 코어를 쓰지 않게 돼요. 쓰지 않게 되면 <laughs> use it or lose it. 사용하라, 그렇지 않으면 잃을 것이다. 사용하지 않으면 잃어버리는 거죠. 그래서 그 코어도 특히 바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걸을 서 있을 때도 앉아 있을 때도 바르게 앉게 되면 코어가 바르게 작동합니다. 작동 안 할 수가 없어요. 약간 아까도 말씀, 말씀드렸죠? 서 있을 때도 뭐 제대로 잡히신 분들이 아닌 보통 사람들이라면 약간 좀 뒤로 넘어질 것 같은 느낌 날 정도로 약간 뒤로 가듯이 하면 코어가 잡힙니다. 그 다혈근이라든지 그 우리는 배운 적도 없을 거예요, 학교에서. 보면 그냥 그 기립근, 뭐 척추 기립근 이런 거는 코어 근육이라기보다 더 안쪽에 예를 들면 그 척추를 따라서 척추가 하나하나 뼈가 여러 개로 되어 있잖아요. 그것들이 마치 그 소녀 머리 뒤에 따준 것처럼 이렇게 머리 딴 것처럼 이렇게 쭉 근육이 이렇게 쫙 붙어 있는 게 있어요. 그게 다혈근이라고 하는데 그런 근육을 비롯해서 특히 안에 그 복부의 복횡근 같은 게 또 그 코어 근육이죠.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호흡 근육인 그 횡격막근. 횡격막 그러니까 이제 무슨 비닐막인 줄 아는데 아주 든든한 근육입니다. 이 횡격막 이런 게 아주 중요한 코어 근육이죠. 그래서 어, 바르게 숨쉬고 하는 것도 굉장히 그 코어 근육에 도움이 되고요. 바르게 앉고 바르게 서고 설거지를 할 때도 가급적이면 바르게 서서 하고 이 닦을 때도 그렇고 특히 걸음 걸을 때 바르게 걸으시면은 그게 됩니다. 사실은 이 볼펜 하나 들 때도요. 바르게 앉아서 들면요. 이 코어가 움직여요. 숟가락 하나 들 때도요. 가벼운 것 같죠? 제대로 앉아서 들면요. 이 코어가 느껴져요. 코어가 느껴집니다. 아주 가벼운 것 같지만. 이거 하나 움직이더라도요. 맨손 움직이더라도 바르게 바른 자세에서 움직이면 코어가 느껴져요. 그래서 요가 타이치라고도 하죠. 태극권. 이런 거 아주 운동 좋은 운동이죠. 네. 근데 무조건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음, 바르게 해야 돼요. 근육도 보면 이제 적근이 있고 백근이 있죠. 음, 그래서 이제 이게 힘 쓰는 건 주로 이제 백근인데 이 타이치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그런 힘 쓰는 근육은 아니지만 이런 그 적근 이런 거를 단련하는 데 좋습니다. 물론 그 두 가지를 함께 단련하는 게 좋죠.